예, 제가 기도하고 어, 시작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에게 말씀을 허락해 주시고 주님 앞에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를 고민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음, 기억하시겠습니다만은, 아니 뭐 기억을 못하셔도 어, 이 수요성서 연구 앞에 올린 영상들을 지우지 않았으니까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알겠습니다만, 지금까지 총 다섯 번에 걸쳐서 우리가 알고 있던 기도에 대한 좀 잘못된 오해들을 질문을 던져보면서 어떻게 해야 좀 더 잘 기도할 수 있을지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더 잘, 또 더 제대로 기도하기 위해서 두 가지 준비가 필요한데요. 오늘은 그 두 가지 중에 첫 번째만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기도가 이제 앞으로 우리의 기도는 계속 되어야 하는데 어떤 방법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어떻게 하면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는지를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하루 종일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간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과 따로 시간을 내어서 그분과의 대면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질 필요가 반드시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요, 내가 하나님과 따로 시간을 내서 내가 그분과 대면하는 시간이 충실하면 충실한 만큼 우리는 하루 종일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기가 더욱더 쉬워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과 나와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시간, 그 시간을 소홀히 취급한다면 그만큼 우리의 영성도 어, 고갈돼 가겠지요. 그러니 가능한 한 우리가 일정한 시간을 정해놓고 그 시간을 지키는 습관은 무척이나 중요하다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요, 늘 그렇듯이 우리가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한다고 해서 그 시간에만 너무 매몰되면 그것도 곤란합니다. 그럼 그때부터는 시간을 지키는 게 율법적인 행위로 바뀌어가기 쉽고요. 또는 그 시간을 지켰다는 데서 만족하고 그냥 시간 때우게 될 확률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우리가 또 가능하면 지키는 게 좋아요. 예를 들면 내가 아침 여섯 시부터 기도해야겠다 결정했다면 할 수 있는 한 시간을 지키는 게 좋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다 보면 때때로 그 시간을 지키지 못할 때가 있잖아요.
뭐 우리가 예전처럼 한가로운 농경생활하는 시대도 아니고 사회가 바쁘게 돌아가는 시대에 살다 보면 내가 시간을 정해놓을지라도 그 시간을 늘 매일 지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게 정해진 약속 시간, 내가 정해진 기도 시간을 하나님과의 아주 굳은 약속이라고만 생각하면 그럴 때 우리는 죄책감을 느끼게 되겠지요. 그리고 그 죄책감이 있다면 하루를 충실하고 즐겁게 일하기도 힘듭니다. 왠지 불편하고 껄끄럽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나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다른 사람에게 불평하고 짜증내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우리 영성 생활에 큰 손상을 입힌다는 게 문제입니다. 뭐 이렇게 언급하는 사람도 있긴 합니다. 만약 너와 당신과 대통령과 면담 시간이 딱 정해졌는데 그 시간에 다른 게 있다고 미룰 수 있겠습니까? 반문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지요. 대통령과의 면담 시간도 미루지 못하는데 하물며 하나님과의 만남 시간을 그렇게 쉽게 뒤로 미루어도 되는가? 라고 반문하는 겁니다. 물론 일리는 있습니다. 자, 일리만 있는 겁니다. 이게 그래요. 정해진 기도 시간을 우리가 자주 소홀히 여기거나 별로 급하지 않은 다른 일로 대신한다면 잘못입니다. 그러나 내가 드리는 기도를 대통령과의 면담 시간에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 왜요? 예수님은 기도에 대한 가르침에서 늘 한결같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왕이라기보다는 기도할 때 하나님을 우리의 자비로운 아버지와 비교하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요. 기도는 자애로운 아버지 또는 사랑 많으신 어머니와 누리는 애정 깊은 사귐입니다. 자녀인 우리는 늘 아버지와 함께 살아갑니다. 따라서 가능한 한 약속 시간을 지키는 게 맞지만 피치 못할 일이 생기면 뭐 즐겁게 또 그 피치 못할 일을 감당해내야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한, 그리고 내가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다는 목적이 분명한 한 모든 행동은 몸으로 드리는 기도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앉아서 무릎 꿇고 기도할 시간을 따로 내지 못하면 일하면서라도 기도할 시간을, 일하면서라도 하나님을 떠올릴 수 있는 시간을 주신 것에 감사하며 그 일을 감당해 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일을 마친 뒤에 내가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시간을 가지면 되는 겁니다.
노력만 하면 우리는 얼마든지 짬을 낼 수 있거든요. 뭐 점심 한 끼를 금식한다든가 빵과 우유를 사들고 얼른 먹어치우고 가까운 교회에 달려가서 한, 가서 기도한다거나 또는 한적한 곳을 찾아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내가 정해놓은 시간을 어겼다고 해서 죄책감이 너무 휩싸일 필요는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이런 겁니다. 내가 기도하기 위해 딱 정해놓은 시간이 있어요. 근데 정해진 시간을 어겼을지라도 짬을 내서라도 다른 시간에 기도하는 게 그 한 날을 기도 없는 날로 만드는 것보다는 훨씬 나은 거잖아요. 단 여기도 함정이 있습니다. 내가 정한 시간을 늘 어기면서 난 늘 자유해, 다른 시간에 하면 되지 뭐 이러고 있다면 차라리 내가 정한 시간을 다른 시간으로 옮기는 게 더 현명할지도 모릅니다. 영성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자유로움과 자연스러움입니다. 내 삶이 굳어지면 영성도 굳어지거든요. 진정한 자유로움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를 때 경험하기 쉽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발견하면 자유도 발견하고 그분을 잃으면 자유도 잃는다라고 세월이 목사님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내 껍질을 벗어버리고 물 흐르는 것처럼 그분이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는 게 영성생활입니다. 기도에도 이러한 자유로움은 분명히 존중되어야만 합니다. 어, 뭐 전통적으로 우리에겐 기도 시간을 정하라고 하면 아침 시간과 밤 시간, 이게 전통적으로 우리에게 잘 알려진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건 거의 기독교뿐 아니라 거의 대부분의 종교 전통도 동의하는 바입니다. 실제로 경험해 보셨겠습니다. 어두운 새벽에 기도하다가 날이 밝아지면서 그만 내 집중이 깨어지는 순간들, 또는 아이들, 아이들도 식구들도 모두 잠든 한적한 밤, 깊은 밤에 조용히 거실에 앉아서 가만히 묵상하다 보면 내가 하나님과 얼마나 더 깊게 가까워지는지 경험해 보시지 않았습니까? 이런 까닭에 다석 유영모 선생님은 태양을 끄라고까지 이야기합니다. 낮에는 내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오히려 집중하기 힘들거든요. 다석 유영모 선생은 새벽이 특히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에 좋은 시간이라고 여겨서 일찍 일어나 묵상하는데 열중했습니다. 오죽하면 자신의 호를 다석, 다 많을 다, 밤, 뭐 석, 석, 밤석자입니다. 석양석, 즉 많은 밤 혹은 밤밤밤 이런 뜻으로 자신의 호를 다석 이렇게 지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른바 새벽 기도회가 생긴 것도 이해하기 쉽습니다. 사실 이런 새벽 기도 전통은 우리가 시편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 시편 백십구 편, 백사십칠 편과 백사십팔 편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으며 주의 말씀을 바라싸우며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동시에 그건 예수님의 습관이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복음서를 보면 그분이 동트기 전에 일어나서 기도에 몰두하는 모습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런 습관이 그분이 하루, 하루를 하나님과 함께 보내는 원동력이 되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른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건 상당히 무척 좋은 습관이라고 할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가능한 새벽 기도회에 나가서 믿음의 형제 자매들과 함께 기도하는 건 좋습니다. 물론 지금 우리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작은 모임, 소모임을 정규 예배를 빼놓고 모이지 말라고 권면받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데요. 더 중요한 건 내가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회를 갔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내가 정말 기도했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단순히 새벽 기도회 갔다는 것으로 만족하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리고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회를 가기가 좀 껄끄럽고 힘든 분은 하루 중 다른 시간에 마련하는 게 더 옳겠지요. 이건 새벽 기도회뿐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과 얼마나 밀도 있게 만났느냐가 중요한 거지 내가 얼마나 자주 교회 생활에 참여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잘못하면 껍데기 가지고 스스로를 기도의 사람이라고 착각하기 쉽습니다. 생각해보면 오늘날은 너무 바쁜 시대인지라 새벽 예배에 참여하는 성도보다 참여하지 못하는 성도가 훨씬 더 많은 게 사실입니다. 현재 통계에 따르면 대부분의 교회에서 어, 주일 낮 예배 인원의 십분의 일도 안 되는 숫자가 새벽 기도에 참석한다고 하지요. 우리 교회 같은 경우는 뭐 주일날 삼십 명 조금 안 되게 모이시니까 새벽 기도를 한다면 두 명, 많아야 세 명 정도 모이는 게 정상일 겁니다. 그나마 지금은 모이지 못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바쁩니다. 그리고 솔직하게 고백하면 새벽 기도에 참석하고 나면 하루가 너무 피곤할 때 사실 있지 않습니까? 사실 예전에야 해 떨어지면 자던 시절엔 새벽 기도에 나와서 일하는 게 어려운 시절이 아니었습니다만은 지금은 밤 늦게까지 활동하다 보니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좀 구체적으로 새벽 기도회가 힘든 분을 위해선 이런 방법을 제안해 봅니다. 먼저 한번 계산해 보세요. 내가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나야 하루를 시작하는데 문제가 없는가. 예를 들면 여덟 시 반까지 출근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내가 집에서 여덟 시에는 출발해야 돼요. 그러면 여덟 시에 출발하기 위해선 일어나서 씻고 밥 먹고 하려니 아, 내가 일곱 시에는 일어나야 하루가 시작된다. 자, 판단이 있습니까? 이럴 땐 일곱 시에 일어나면 된다 싶으면 알람 시계를 삼십 분만 앞당겨 보셔요. 그럼 적어도 삼십 분은 내가 일어나서 기도할 시간을 만들 수 있거든요. 사실 아침에 삼십 분 일찍 일어나는 건 조금만 습관 들이면 가능한 일입니다. 일어나면 먼저 정신 차리기 위해서 찬물을 마시든지 아니면 샤워 먼저 해도 상관없어요. 그런 다음 기도를 시작합니다. 처음에 삼십 분을 시작할지라도 점점 더 기도가 깊어지면 시간 조금씩 늘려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기도로 하루를 여는 습관을 시작하기 위해선 결단이 필요합니다. 또는 하루의 일상생활 속에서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 일찍 일어나기 힘든 분은 일상생활 속에서 좀 텀을 내는 방법도 가능합니다. 뭐 점심을 좀 빨리 먹고 남은 점심시간에 한적한 곳을 찾아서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도 나쁘지 않겠지요. 찾다 보면 하루 일과 중에도 기도할 수 있는 자투리 시간이 사실 있습니다. 뭐 삼십 분까지 안 돼도 딱 오 분이라도 좋습니다. 처음에 기도할 때 사실 오 분 기도하는 것도 쉽지 않잖아요. 또 침묵하면서 기도할 때는 오 분도 무척이나 긴 시간입니다. 또 이렇게 잠깐의 기도는 내가 일에 몰두하느라 하루 일과에 매몰되느라 잊어버린 하나님을 다시 찾는 좋은 습관이기도 합니다. 이런 습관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과의 지속적인 사귐을 계속해 나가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왕이면 적극적으로 내가 시간을 만들 필요도 있습니다. 처음에는 우연히 생겨나는 자투리 시간에 만족하겠지만 조금 더 지나면 내가 좀 더 시간을 만들어 보고자 하는 열정이 생깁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영으로 좀 더 충만해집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우리 업무에, 우리 일에 소홀히 하면서까지 그래서는 곤란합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내가 하나님의 임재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인식하면서 그분께 드리는 예사처럼 내 일을 하는 것도 좋은 기도거든요.
내가 따로 기도할 시간을 마련하겠다고 내 일상생활에 차질이 생기면 나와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일이 안 풀려지면 그것도 그 사람 입장에서 볼 땐 저, 저 인간은 뭔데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할 일을 철저하게 한 뒤에 틈새 시간을 찾는 겁니다. 또 내 업무의 성격상 틈을 낼 수 없다면 늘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그분을 머릿속에 떠올리면 됩니다. 왜요? 따로 기도할 시간은 차근 일과가 다 끝난 뒤에 시간을 가지면 되거든요. 자, 그 동시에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는 것도 중요하고 하루의 일상생활 속에 틈새 시간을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중요한 건 하루를 기도로 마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하루 동안 내가 한 행동을 가만히 되돌아보고 내가 하나님과 얼마나 교제하며 하루를 살았는지를 돌아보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내가 만난 사람들을 떠올리면서 그분들을 위해 중보 기도도 해야지요. 그리고 이제 그분의 품 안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나를 내맡기면서 잠들면 됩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습니다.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내가 잠자리에 들기 전 또는 잠자리에 누워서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는 이 시편 저자의 영성은 놀랍습니다. 그래요. 하루 일과를 마무리하는 기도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런 기도가 우리 영혼의 진정한 안식을 줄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시편 구십사 편 십구 절에서 내 속에 근심이 많을 때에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나이다 고백합니다. 어거스틴도 주여 나의 영혼은 당신을 찾기까지 쉴 줄을 모릅니다 라고 고백하지요. 사실 이렇게 솔직하게 말하는데 이게 말은 쉽지만 하루의 마무리 기도를 통해서 하루를 정리하고 진정한 휴식을 취하려면 우리가 포기할 것들이 있습니다. 우선 늦게까지 먹고 마시는 습관을 줄여야 합니다. 또 직장 생활하면서 어떤 모임들을 모두 거부할 수는 없겠지만 잘 선별해서 꼭 필요한 자리에만 참석하고 그렇지 않으면 일찍 귀가해서 자신을 위한 시간에 투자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자신을 관리하고 키우는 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온 세상을 위해서 창조에게 헌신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떠올려야 될 것은 마무리 기도를 너무 늦추어서도 곤란합니다. 피곤해서 막, 막 잠에 막 빨려 들어갈 때 기도하려고 애쓰는 건 오히려 기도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내가 막 잠에 막 짓눌리기 전에 미리 기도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 내가 충분히 시간도 사용할 수 있고 하루를 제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피치 못해서 막 내가 졸음이 쏟아질 때까지 기도하지 못했으면 차라리 빨리 잠들고 아침 기도를 준비하는 게 훨씬 더 현명할지도 모릅니다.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정리합니다. 가능한 한 내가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해야 합니다. 아침에 조금 일찍 일어나서 삼십 분, 십 분이라도 일찍 일어나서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고요. 하루의 틈에, 틈새를, 하루 일과 시간을 지내면서도 잠시 틈을 내서 기도하고, 하루를 마무리할 때 잠들기 전에 잠시라도 잠깐 하나님을 묵상하면서 기도하고, 내가 하루 동안 만나는 사람들 위해서 중보하며 기도하고 잠자리에 드는 게 얼마나 우리에게 귀중한 기도의 습관이 되어질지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지요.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조금은 더 깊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기도로 하루를 마치게 하시며 중간중간 주님을 묵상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습관이 한순간에 들진 않겠지만 우리가 애쓰고 노력할 때 가능하오니 주여 저희 위에 함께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